네, 안녕하세요. 이전 기자입니다. 애플의 비전 프로가 2월 2일 미국 시간으로 출시가 됐는데요. 누구보다도 빠르게 미국으로 날아가서 직접 이걸 공수해 오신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생산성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인 폴라리스 오피스인데요. 폴라리스 오피스의 이해석 부사장님께서 이 비전 프로를 직접 가지고 저희 스튜디오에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폴라리스오피스의 이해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거 지금 미국에서 날아온 지 몇 시간 정도 됐나요?
이제 딱 24시간 하고 한 5시간 조금 더 지났네요.
와, 어제 새벽에 들어온 거구나.
30시간. 네. 네.
직원분들이 몇 분이 가서 이제 사오신 거죠? 직접.
직원 두 분이 가가지고 두 대 사왔습니다.
네네. 이게 비전프로 원정대라고 해서 막 이제 뭐 SNS에서 꽤 화제가 됐는데 이제 그 내용은 조금 이따 들어보고 저 비전프로 한번 볼게요. 박스가 엄청 큰데요. 이게 웬만한 기내용 캐리어만 하다 이런 얘기는 들었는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본품이 들어있는 상태인데 이거 지금 앞에는 뭐가 돼 있는 거예요?
네. 앞에는 보호 케이스고요. 그래서 약간 천재질로 된 보호 케이스고, 그다음에 이게 본품이고 스트랩이고 그렇습니다.
네. 이게 평소에도 끼워서 사용을 하시나요?
아니요. 이거는 보관할 때만 끼는 거고요.
보관할 때만 사용. 아, 네네.
이걸 끼면 앞이 안 보이니까 예, 이거를 빼고 사용해야 됩니다.
이거를 한번 뭐 그냥 네, 한번.
꺼내볼까요? 꺼내보고 종이도 빼고 이렇게 하면 이게 지금 전체적으로 본품이고요.
네. 네.
이게 지금 라이트 실이라 그러던가 해가지고 이 따로 이 얼굴 모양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 것 같더라고요.
네.
이 라이트 실은.
네.
그래서 이 본품이랑 라이트 실은 얼굴 모양이나 크기에 따라서 조금 다른 그 옵션들이 있고, 이 스트랩 같은 경우에도 머리 크기에 따라서 종류가 small, medium, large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아, 잡아야 되나요?
이게 특히 자석으로 돼 있는 거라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여기를 잡으면 떨어뜨릴 수 있거든요.
아, 네네네.
그래서 반드시 스트랩을 잡고 아니면 해서 껴야 된다고 껴야 된다고 지금 가르쳐주고 있고요. 요 다이얼이 이거를 조이고 풀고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걸 풀어서 머리에 끼고 다시 조이면 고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맨 앞이 요 부분이 애플 이제 비전프로 본체고, 그다음에 아까 말씀하신 대로 분리 그냥 당기면 되나요?
네네네네. 예, 네, 땡기면 빠집니다.
네, 요게 이제 라이트 실이라는 부위죠.
자석이. 라이트 실이랑.
이제 소위 빛을 차단을 해서 좀 몰입감을 높여주는 부위고, 쿠션도 혹시 탈착이 되나요?
네네네. 네네. 네네. 네네네네. 쿠션도 탈착이 됩니다.
아, 다 자석으로 이렇게.
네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이마에 댔을 때 좀 편안한 착용감을 위해서 만들어진 라이트 실 쿠션 이렇게.
네네네. 네네. 네. 네네. 그리고 이건 아마 계속 얼굴에 계속 닿다 보니까 약간 소모품이라서 별도로 판매하는 것 같아요.
네네. 아, 또 판매를 하고. 혹시 더 안에는 뭐가 있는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렇죠. 이걸 열면 기본적으로 저희 여기 아마 매뉴얼, 네네, 사진, 네네, 네, 이게 뭐 사진 부분 이렇게 조금 코팅돼서 매뉴얼 이렇게 쭉 그려져 있더라고요.
애플의 기본적으로 설명서, 네, 매뉴얼. 딱 애플식으로 포장이 돼 있네요. 밑에 다 깔려 있는. 네. 이거는 저희 뭐 애플 공개할 때 나왔던 그런 사진들.
네, 네,
이거 렌즈, 네.
네. 부문별 명칭 뭐 이런 것들 쭉 들어가져 있고요.
네, 렌즈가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게 아마 스트랩일 거예요.
네네.
저거 보자.
Dual loop band니까 밴드인 거잖아요.
네, dual loop band 맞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지금 이 제품 밴드 같은 경우에는 딱 뒤쪽만 이렇게 잡아주는 거고, 얘는 위에까지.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 이런 밴드는 이게
이제 머리 뒷부분만 해서 고정을 하는 거고요.
네, 공식 명칭은 솔로 니트 밴드, 그다음에 이게 dual knit band.
네네, 네네네. 네.
그러니까 착용해보시면 이게 훨씬 좀 편하신가요?
짧게 사용하기는 이게 좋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니트 재질이라 좀 부드럽기도 하고 이렇게 하고, 다만 이거를 하면 그 무게가, 그쵸, 무게가 좀 분산이 되는 거 있어서 좀 장기로 착용할 때는 듀얼이 좀 낫고 짧게 착용할 때는 솔로가 낫고 그렇더라고요.
아, 네네. 머리가 눌리죠. 아, 네네네. 아.
전 해보니까.
그러니까 외신에서도 보면은 애플이 이거를 기본으로 택한 게 결국에는 머리가 안 눌리잖아요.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거를 기본적으로 좀 어필을 하기 위해서 채용을 했다, 이런 얘기도.
네네네네. 그쵸, 그쵸. 그쵸. 이게 배터리고, 이게 3000mAh 치고는 크더라고요.
배터리, 아,
뭐가 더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
네, 3000mm. 근데 이게 결국에는 이 C타입과 연결을 해서 쓰면은 계속해서 사용이 가능한 거잖아요.
네네. 네, 계속해서 사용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배터리이기도 하면서 또 어떻게 보면 어댑터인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랑 연결이 어떻게 되나요?
여기 보시면, 이쪽에 보시면 여기 좌측에 있고, 좀 보이게 해야 되나?
네, 좌측에, 우측에는 없죠.
네, 우측에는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 하얀색에 맞춰서 요거를 껴서 돌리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아니면 계속 돌려서 다시 빼는 방식이고.
자석으로 이렇게 탁탁 붙는 스타일은 아니네요. 저는 그냥 탁 붙이면 붙고 떨어지면 떨어지고.
네네네. 자석은 아니, 이게 아마 그러면 좀 쉽게 떨어질 수 있어서 좀 결착되는 방식으로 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비전 프로에도 배터리가 탑재는 되어 있죠. 여기에 500mAh.
아니요. 근데 이거 단독으로는 사용은 안 되던데.
그러니까 거의 뭐 비상전원 수준이라고 저도 뭐 아마 뭐 빠지거나 그랬을 때 잠깐 유지해주는 수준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네네네. 네, 단독 사용은 안 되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는.
네. 그리고 구성품 마지막으로 보면 아까 말씀하셨던 라이트 실 쿠션 추가품이 있고, 그러니까 이건 두께가 조금 다르다고 하던데,
그 다음에 추가 실. 네네. 네. 제가 이걸로 안 써본, 실제로 좀 달라 보이네요. 그렇네요. 이게 더 두꺼워.
네, 이게 뭐 두 개를 주는데 단지 뭐 이제 소모품이니까 교환하는 것뿐만 아니라 아마 조금 더 차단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면은 이제 두께를 다른 거를 쓴다.
네네. 그렇네요. 저 이 플러스고.
아마 이게 조금 더 두껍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해봅니다.
네.
그리고 제품 보면 앞에 지금 카메라가
네.
총 12개 들어갔다고 스펙상에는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앞에 2개, 총 6개 우선 밖에는 보이고요. 반대편에 이제 시선 추적용으로 아마 들어가 있을 것 같고,
그렇죠. 이 밑에도 센서들이 쭉 들어있던.
네, 라이다 센서도 총 2개.
네네.
아, 이 카메라 여기 밑에가 또 있네요.
네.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 앞에만.
네네네네.
그리고 안쪽에 시선 추적용으로 총 4개 해서 총 12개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라이다 센서 들어가 있고, 그리고 프로세서는 여기에 이제 M2 칩, 저희 보통 요즘 맥북 최신은 M3지만 그 전에 나온 M2 칩 들어가 있고, R1 칩이라고 해서 전용 칩셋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쪽 사운드는 이제 저는 아직 지금 체험을 못 해봤지만 사운드 같은 경우에도 H2 칩이라고 해서 보통 저희 에어팟 프로에 들어가는 그 반도체가 들어갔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네. 그렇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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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그래서 아, 네, 디지털 크라운.
그리고 요게 디지털 크라운이라고 해서 버튼이고 돌리기도 하는 부분이.
또 이 애플워치 쓰시는 분들은 되게 익숙할 것 같아요. 이렇게 돌리면은 돌아가는 크라운 있고, 요것도 뭐 사진이나 기본적으로 딱 버튼이 두 개밖에 없네요.
네네. 네네. 네. 사진 버튼, 이건 사진이나 이런 것들.
그럼 나머지는 손으로 하는 거군요.
네네네. 나머지는 다 손으로 하더라고요. 네.
그러면 안에 렌즈 같은 경우에도 저 같은 경우 원래 안경을 착용을 하는데 탈착식 렌즈를 착용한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이번엔 따로 구입은 안 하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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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거는 저희가 못 듣고 이게 그 처방도 필요하고 약간 검사도 필요하고 이렇더라고요. 이게 처방이 필요한 것도 있고 그냥 검사해서 할 수 있는 것들도 있던데 저희가 뭐 외국에서 사면서 사기는 그거는 조금 어려웠고요.
아, 네네. 네네. 아, 그리고 지금 무게가 제가 계속 앞에를 들고 있는데 이게 뒤를 들면 이렇게 훅 떨어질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네.
지금 우선 들어보기로는 생각보다 무게가 좀 많이 나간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무겁죠. 무겁죠.
아무래도 바디가 전체적으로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또 앞에 전면 공면 글래스도 들어가 있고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이게 한 600g 정도 되잖아요.
네, 음, 네, 음, 네.
근데 앞으로 무게가 쏠려 있으면은 이게 굉장히 좀 압박감이 많이 느껴질 것 같은데 이건 한번 체험을 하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음, 네, 네, 음,
네, 지금 착용을 했는데 앞에 이제 배경화면이 이렇게 떠 있고 지금 상태로는 반대편이 다 보이고 있거든요. 저희 지금 촬영하는 팀들 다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우선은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손이 보이고 시계가 보이는 거는 사실 pass-through 기능을 통해서 이 카메라가 찍어서 보여주는 거죠, 저를.
네, 음, 음, 맞아요. 네, 맞아요. 근데 delay가 많이 없어가지고 걸어 다니거나 그런 것들이 거의 어색하지 않더라고요.
네, delay는 없다 이렇게 저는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대신에 화질은 확실히 조금 이렇게 손을 막 흔들었을 때 확실히 이제 뭔가 그래픽 느낌이 좀 난다, 이 정도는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혹시 지금 이 배경, 지금 저희 스튜디오가 그대로 이제 보이고 있는데 이거를 다른 배경으로 바꾸는 방법이 있나요?
네, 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이게 디지털 크라운을 돌리면 설정된 배경으로 바뀔 거예요.
네. 와, 지금 설정된 배경으로 바뀌었는데 오, 이렇게 되니까 지금 바로 옆에 저 부사장님이 <laughs> 계신데 안 보이거든요?
네. 네. 네, 지금 혼자서 다른 세상으로 가신 겁니다.
와, 이게 요세미티 국립공원이네요.
네네네.
와, 하다가 근데 이게 어느 정도 가까이 오면 막 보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게 아마 부딪히지 말라고 이 정도 오면 이제 손이 그래서 이제 이 상태에서도 걸어 다니기에도 크게 위험하지 않다 그러더라고요.
오, 네네네. 와, 이거 제가 잠시 착용을 해봤었는데 이게 eye tracking 기능이 생각보다 굉장히 개인화가 되어 있어가지고 좀 오랜 시간 사용을 하고 세팅을 제대로 맞추지 않으면 좀 사용이 힘들어서 원래 주인이신 부사장님께서 아마 진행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네네, 네, 네, 네,
저희 사파리부터 한번 보면
알겠습니다. 네, 지금 내부 화면 보이시나요?
네네.
저희가 이렇게 사파리를 띄워서 원하는 위치에다가 갖다 놓을 수도 있고요. 밀어서 되게 크게 할 수도 있고, 지금 안에서 보면 이거 거의 한 200인치쯤 되는 화면을 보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네네. 네네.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당겨서 되게 가까이 이렇게 되면 한 책상 위에 한 3, 40인치 되는 모니터처럼 저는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하면 멀티로 떠가지고 세 개를 연달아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네, 지금 앱스토어에 들어갔는데 앱스토어 같은 경우에 지금 기본적으로 iOS에서 지원하는 앱들은 다 지원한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네.
지금 그런 상태인 건가요, 지금?
네네. 대부분 앱들이 돌아가기는 하고요. 다만 이게 써보니까 사실 비전 프로용으로 어느 정도 만들지 않으면 초점을 주기 어려운 것들이 좀 있어요.
네.
이게 아까 해보셔서 알겠지만 작은 그 인터랙티브 버튼에다가 초점을 주기가 조금 어렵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런 그 UI적인 측면들이나 아니면 아예 이렇게 3D로 보여지거나 이러려면 전용 앱을 좀 만들어야 되고요. 그다음에 기존 앱도 어쨌든 기존의 약간 태블릿 기반의 앱들이 비슷하게 돌아가기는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도 뭐 기본적인 최적화를 해서 올려져 있어가지고 이제 그 동작을 할 수 있는 상태인 거고요. 이제 저희도 이걸 사온 만큼 또 이제 비전 프로처럼 3D 형태의 슬라이드 쇼를 한다던가 뭐 협업을 한다던가 이런 기능들은 뭐 조만간 개발 예정입니다.
그럼 폴라리스오피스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보여드릴까요?
네네.
네, 이미 제가 깔아놔서 여기 폴라리스오피스 버튼 보이시나요?
네네. 네네.
네, 가운데다 제가 깔아놨고 띄우면 폴라리스오피스 동작을 하고 저희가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뭐 문서를 기준으로 열어서 읽거나 아니면 뭐 새 문서를 만들고 이렇게 뭐 파워포인트를 만들고 슬라이드 쇼를 하거나 아니면 편집을 하거나 이런 것들도 가능하고, 다만 편집을 하면 이게 키보드가 좀 불편해가지고 아직 그 뭐 블루투스 키보드나 이런 것들을 좀 연결하긴 해야 되겠더라고요.
네. 네. 사파리도 한번 볼게요.
네, 네,
웹브라우저죠, 사파리. 브라우저 보면 지금 저희 네이버 기사 페이지가 뜨는데, 네, 저희 어제 밤에 축구 뉴스인데, 지금 같은 경우에 사실 저희가 화면으로 같이 보기에는 지금 글씨를 읽는 데는 거의 문제가 없어 보이거든요.
네, 네. 오히려 되게 큰 모니터를 쓰는 느낌이에요.
네.
글자 읽는데 전혀 이질감 없고,
네네. 네, 영상 플레이를 하게 되면,
영상 플레이를 해도 충분히 잘 볼 수 있는 뭐 delay나 이런 것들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하게 큰 화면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심지어 더 크게 하려면 이렇게 뒤로 밀어서 이렇게 하면, 네네.
스크린 자체를 뒤로 밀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네, 뒤로 밀면 뭐 한 200인치쯤 되는 프로젝터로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납니다.
네. 제 입장에서나 아니면 구독자분들도 영상을 보실 때는 이게 굉장히 막 화면이 흔들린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이거를 쓰고 있는 경우에는 그냥 내 머리 움직임에 같이 따라가기 때문에 별로 흔들림이 느껴지진 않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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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부분들이 되게 잘 돼 있다고 느끼는 거는 이게 그냥 내 눈앞에 계속 화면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공간적으로 고정이 돼 있어요. 이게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책상 위에다 이렇게 놔두면 진짜 계속 책상 위에 모니터를 설치한 것처럼 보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써보시면 그냥 실제로 물리적으로 설치된 테레비처럼 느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좀 뭐 3D 쪽 컨텐츠들이 아무래도 좀 신기하더라고요.
네.
해보시면. 아직 앱을 제가 많이 깔아놓진 않아서 기본적으로 있는 요 Encounter Dinosaur라는 게 좀 잘 돼 있더라고요. 옛날 구석기 시대처럼 되게 돼 있고 이제 공룡이 나타나서 예, 그러면 이쪽으로 오거든요, 얘가. 이렇게 마치 강아지 하듯이 다룰 수도 있고.
네. 이게 그래도 어제부터 좀 상대적으로 오랜 시간 이제 사용을 하셨잖아요.
네. 네네.
그 경험은 어떠세요? 그냥 뭐 신기하다 이런 걸 넘어서서 좀.
네. 일단 저는 뭐 기존 VR 기기도 좀 써보고 이것도 써보고 했을 때 이제 애플이 이거를 왜 VR 기기가 아니라 spatial computing이라고 부르려고 하는지는 조금 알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기존의 VR 기기들이 3D 영화나 게임 같은 컨텐츠를 즐기는 용도가 좀 더 강했다면 지금 제가 아까 뭐 웹브라우저도 했고 저희 폴라리스 오피스도 돌려보고 뭐도 했지만 이거가 어떻게 보면 그냥 들고 다니는 대화면 컴퓨터 약간 이런 느낌이 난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네. 네네.
그래서 맥북 프로 플러스 큰 디스플레이라고 본다면 이 가격이 정당화될 수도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은 좀 들었어요.
이게 뭐 멀미라든지 좀 머리가 아프거나 이제 그런 부분들은 아직은 느껴보시진 않으셨나요?
네, 그런 부분은 아마 거의 그 delay하고 관련이 돼 있는 것 같은데 사실 뭐 이거 이런 식으로 글자를 읽거나 뭐 글자를 쓰면서 읽거나 해도 사실 그렇게까지 이질감이 들지 않아서 이거 쓰고 걸어 다니거나 해도 어지럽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네.
그냥 오히려 오래 쓰면 약간 그냥 TV를 많이 본 것 같은 눈의 피로감? 그런 것들이 오히려 문제지 어지러움은 저는 크게 느끼지 못했습니다.
네, 저희 지금까지 언박싱부터 해서 뭐 간단한 체험도 하고 앱들 어떤 식으로 작동을 하는지 한번 살펴봤는데, 근데 또 폴라리스 오피스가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고 싶어요.
네. 네.
이게 지금 뭐 누적 이용자가 1억 2천만 명 작년 기준으로 그렇게 되고, 주변에 물어봐도 다들 얘기를 하면 다 알더라고요.
네. 네네네. 네.
이제 또 근데 그렇지만 어떤 회사인지 조금 더 설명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폴라리스 오피스는 뭐 마이크로소프트 워드 아니면 R의 한글, 뭐 어도비의 PDF 아니면 오픈 다큐먼트의 ODT 이런 그 모든 문서 포맷을 보고 편집하고 열람할 수 있는 클라우드 오피스 소프트웨어이고요. 뭐 저희가 어쨌든 그 스마트폰에서 좀 많이 알려진 것은 저희가 스마트폰용 오피스를 어떻게 보면 더 먼저 만들어서 특히 뭐 삼성, LG 등 주요 디바이스 제조사들을 통해서 나가면서 그 굉장히 많이 알려진 그런 회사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산성 소프트웨어 혹은 생산성 앱을 만드는 회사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앱을 만드는 회사가 왜 비전 프로를 이렇게 빨리 사오셨나, 그리고 열심히 체험을 하고 계신가, 이게 좀 궁금해요.
음, 음, 음. 사실 스마트폰이 나오기 이전의 오피스 소프트웨어라는 거는 정말 MS에 의해서 99% 이상 독점되어 있는 시장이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스마트폰이라는 새로운 디바이스가 나왔을 때 저희가 발빠르게 대응해가지고 저희가 지금 여기에 있을 수가 있는 거고, 뭐 저희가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클라우드가 처음 나왔을 때, 또 AI가 지금 처음 나왔을 때 저희가 작년 3, 4월부터 CBT를 시작하고 10월에 정식 서비스를 했는데 이 부분들도 다른 오피스들 회사보다 빠른 속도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저희가 어쨌든 글로벌 빅테크들의 사이에서 뭔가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부분은 새로운 디바이스나 새로운 기술들이 나왔을 때 훨씬 더 빨리 체험하고 그걸 또 빨리 대응하는 거가 제일 중요한 요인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비전 프로도 사실 애플이 이거를 VR이 아니라 공간 컴퓨팅이다 라고 했을 때 제가 느낀 거는 아, 이게 이제는 그냥 VR 체험방 같은 데서 하는 게임을 위한 기기가 아니라 진짜 업무나 작업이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기기가 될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그걸 만들고 싶어서 이제 이렇게 빨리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기존에 있는 앱을 이제 비전 프로용으로 최적화하는 그런 작업도 있겠지만, 추가적으로 더 뭔가 기능을 덧보태거나 아니면 새로운 앱이 나온다거나 그런 계획도 있으신가요?
음, 음, 음. 일단 그 사실 이거 제가 작년에 처음 해봤을 때는, 그리고 2002년도에 나온 영화 중에 마이너리티 리포트라는 영화가 있는데, 예, 거기 보면 이렇게 막 손으로 화면을 막 다루는 게 있는데 결국 손을 사용해서 이 전체적인 공간을 이용해서 정보를 탐색하는 그런 UI가 나오거든요.
네. 네, 알죠. 네. 맞아요. 네네.
너무 인상 깊게 본 상태였고, 네, 맞아요.
이렇게 손으로 막 이렇게 넘기면서 자료 찾고 이렇게.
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저는 클라우드 오피스가 결국은 거대한 그런 정보의 작성 도구이자 저장 도구이자 탐색 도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왜냐하면 문서에 당연히 정보들이 담기는 거니까.
그렇죠.
그러면 아, 마이너리티 리포트 같은 UI로 이 공간을 활용한 정보 탐색 이런 것들이라는 게 만들어지면 되게 좋겠다. 또 저희가 뭐 작년부터 AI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저희 기능 중에 하나가 AskDoc이라고 이 뭐 문서를 다 이렇게 막 펼쳐놓은 상태에서 문서를 다 읽지 않아도 예를 들어서 회의록을 열어놓은 다음에 오늘 회의에는 누가 참석했더라 하면 얘가 아, 누구 누가 참석했습니다.
네네. 네.
내일 해야 될 어젠다는 뭐였지? 그러면 이런 액션 아이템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답하는 기능이 있어요.
네네.
아, 그러면 이러한 UI에 사실은 이런 뭐 그 비서 같은 뭐 일종의 자비스 같은 것들이 합쳐지면 정말 마이너리티 리포트 플러스 자비스 같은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작년에 이거 나오면 무조건 만들어 봐야 되겠다. 뭐 상업적인 걸 둘째 치고 안에 있는 개발자들과 같이 아, 이거 무조건 만들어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시작을 하게 됐고요.
네네. 네.
이 안에 있는 사람들이 되게 열심히 제품을 만들고 팔고 해서 서비스해서 일어나는 일들인데 사실 저희 회사의 문화나 내부의 개발자들의 그 노력이나 도전 같은 것들은 좀 덜 드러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아, 기왕 할 거면 첫날 가서 사자.
아, 네네.
그래서 뭐 처음에는 뭐 내부 유튜브라도 이렇게 해가지고 아, 우리끼리라도 아, 우리가 이렇게 그 새로운 도전을 열심히 하는 회사다라는 것들을 남겨보자 라고 하면서 시작을 했는데 뭐 기자님 포함해서 또 많은 분들이 연락 주셔가지고 훨씬 더 재밌게 이 이벤트가 됐습니다.
네네. 아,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완전 여기저기서 찾는 분들도 많고 찾아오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네. 네네네네.
근데 저는 아까 이제 주셨던 말씀 중에 되게 인상 깊었던 게 그냥 단순히 이제 비전 프로가 공간 컴퓨팅, 그러니까 넓게 뿌려주는 것만으로는 안 되고 LLM이라든지 AI 뭐 에이전트라든지 그런 게 좀 결합이 돼야 정말 그런 마이너리티 리포트 같은 좀 효율적인 검색이라든지 그런 게 완성이 좀 될 수 있다고 보시는 거죠.
음, 음, 네. 그쵸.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그 화면이 여러 개가 되면 그걸 다 눈으로 읽는 것서 해결한다는 게 또 답이 아닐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러면 많은 부분들은 또 AI가 해결해주고 또 많은 부분들은 또 직접 읽을 수도 있고 그러한 것들이 다 결합됐을 때 새로운 업무 경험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를 한 그래도 이틀 정도 나름 한 24시간 해서 플러스 몇 시간 정도 더 직접 사용을 해보셨는데 이 애플이 말하는 공간 컴퓨팅이라는 게 조금 어떻게 와닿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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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VR과는 좀 차별점이 확실히 있으세요?
네.
기존에?
뭐 제가 좀 차근차근 설명을 한번 해보면 그 기존의 데스크탑을 썼을 때 모니터 하나로 일하다가 두 개로 일해보면 확연한 생산성의 증가를 느낄 수가 있잖아요.
네.
왜냐하면 참고하는 자료와 작업하는 화면을 놓을 수가 있고, 근데 이거를 쓰는 순간 두 개가 아니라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그러니까 무한히 확장된 화면을 가질 수가 있어요.
네.
첫 번째. 근데 그걸로 끝이냐? 근데 만약 뭐 큰 모니터 쓰면 이거랑 똑같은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면 큰 모니터는 데스크에 고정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네네.
근데 내가 이걸 쓰고 거실로 가든 카페로 가든 똑같은 작업 환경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큰 태블릿, 엄청나게 큰 태블릿을 들고 다니는 거랑 비슷한 거고, 근데 거기서 끝이냐 라고 보면 저는 여기서부터가 진짜 얘가 공간 컴퓨팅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고 하는 부분인 것 같은데, 얘가 그 정보들을 그 공간에 배치할 수가 있어요.
네.
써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그냥 내 눈 앞에 보이는 게 아니라 어느 위치에다가 가져다 놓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아,
그렇게 보면 예를 들어서 비전 프로랑 오큘러스를 비교해서 리뷰한다.
네네네.
그러면 비전 프로용 매뉴얼은 여기다 띄워놓고 오큘러스용 매뉴얼은 여기다 띄워놓고 이러면서 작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외국 유튜버들 보면 요리를 두세 개 동시에 하면서 타이머 같은 것들을 갖다가 따로 놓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내가 그 정보들을 공간에 배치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네. 아, 네네. 아, 네네네. 무슨 말씀이세요?
그러면 이런 부분들까지 포함하면 기존의 데스크탑도 주지 못한 경험, 태블릿도 주지 못한 경험, 그리고 그냥 단순히 게임 기기였던 VR 기기가 아닌 어떤 새로운 컴퓨팅의 경험이라는 것들이 제공되지 않나.
네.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이게 공간 컴퓨팅이라고 불릴 수 있고, 물론 전 이 기기만으로 그 공간 컴퓨팅이 열리냐 아니냐는 그거는 애플이 여러 가지 생태계도 잘 만들고 저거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지만, 이러한 경험이 결국 공간 컴퓨팅이라고 불릴 만한 요소들을 분명하게 보여줬고, 이 기기든 이 다음 기기든 아니면 이거의 경쟁사들이 내는 기기든을 통해서 이러한 경험을 나타내는 공간 컴퓨팅이라는 게 확산될 것 같다라는 생각은 확실한 것 같아요.
네네. 아. 그게 정보를 공간에 배치한다. 저희가 뭐 스튜디오 사정상 이번에는 그런 걸 많이 못 해봤지만 다른 거를 보면은 냉장고 옆에 메모장 이렇게 붙여놓고 또 뭐 말씀하신 대로 가스레인지 옆에 타이머 붙여놓고 그 다음에 벗었다가 다시 써도 그게 떠 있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거실에 티비처럼 보고. 네네, 맞아요.
그거는 또 어떻게 보면은 단순히 모니터를 그냥 공간에 띄운다 이런 면에서 공간 컴퓨팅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거를 넘어서 원하는 공간에 원하는 정보를 내가 배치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또 굉장히 와닿는 <laughs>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공간에, 그렇죠. 그렇죠. 네네. 왜냐하면 실제 작업은 결국은 공간하고 결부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네. 정말 출시가 되고 나름 평가가 또 괜찮다 보니까 이제 이 시장에 뭐 들어갈까 말까 하셨던 기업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이제 우리 서비스도 뭐 spatial computing용으로 만들어 볼까? 뭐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좀 어떤 부분을 조금 생각하고 들어오면 <laughs> 좋을지 혹은 그런 게 좀 있을까요?
어떻게 보면 진짜 이 경험 내에서 새로운 것들을 제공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사실 이거를 이거는 20만 대 팔렸으면 거기에 몇 대가 쓰고 그러면 얼마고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사실 지금 시작하기는 어렵죠.
아,
근데 반대로 지금 그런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회사들이 지금 시작해서 자리 잡고 있으면, 사실 어떻게 보면 저희 스마트폰 때도 똑같았거든요.
네네. 네.
그때 피처폰이 이미 많이 있었고 아이폰 나와서 몇 대 안 되는 그 상태에서 사실 거기에 앱을 만들어서 산다는 게 말이 되냐 이런 소리에서도, 근데 이거 스마트폰이 되고 나면 문서는 그래도 어디서든 다 써야 될 텐데 무조건 만들겠다라는 마음으로 저희는 만들기 시작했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대로 시장이 열렸을 때 가장 앞서 있는 플레이어가 될 수 있었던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네네. 음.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전 뭐 현재로서는 비전 프로나 아니면 이런 거에 대해서도 뭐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지금까지 애플 비전 프로를 또 미국에서부터 구입을 해오셔가지고 또 직접 스튜디오에 또 가지고 와서 저희한테 이렇게 보여주시고 또 체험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관련해서 폴라리스 오피스에서 또 말씀하신 대로 공간 컴퓨팅과 그런 LLM을 결합한, AI를 결합한 그런 앱들을 성공적으로 개발하셔가지고 또 비전프로 2세대, 3세대도 계속 나올 텐데 거기에서도 시장을 장악하는 그런 소프트웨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테크 트렌드를 뺀 내년 트렌드 전망이 무의미해졌습니다. 어떤 트렌드도 IT 트렌드의 중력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티타임즈가 준비한 2024 IT 트렌드 강좌 LLM이 모든 것을 집어삼킨다. 2024년은 챗GPT를 만든 초거대 언어 모델 LLM이 모든 기기, 모든 서비스에 스며드는 원년이 될 것입니다. LLM이 스마트폰 이후 최대의 하드웨어 전쟁, 인터페이스 전쟁을 촉발할 것입니다. LLM이 모든 것을 집어삼킬 2024년, 우리는 어떻게 비즈니스 기회를 발굴해야 할까요?